드라진 누구보다 사나바이 음. 어, 뭐 거의 아웃사이더네. 근데 그 저는 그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요. 그 자꾸 지옥을 다녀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, 그 쇼미에서도 지옥 다녀오신 분들은 개 조기 탈락하시더라고요. 마음을 곱게 쓰세요. 아시겠죠? <laughs> 어. 맨날 지옥 다녀왔대. 어. 다음역은 지옥, 지옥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오른쪽 어 맨날 지옥에서 내렸다가 어 다음 노래! 어 노래하는 하랑님 <laughs> 이거 뭐야 <laughs>

Describable <laughs> feeling, soaring, tumbling, free wheeling to an endless time sky. A things to see. A million